안녕하십니까. 저는 압구정역에서 여러분에게 최선을 다하여 진료를 열심히 하고 있는 코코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조배정입니다. 어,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릴 것은 어, 나이가 아주 많으신 경우 선 데미지, 어, 햇빛 화상, 햇빛에 의해서 많이 그을려서 어두워진 게 아니고 잔주름이 너무 심하게 만들어진 경우, 그 다음에 피부가 아주 얇아서 잔주름이 아주 심하게 많이 돼 있는, 그리고 나이가 육십임에도 칠십, 팔십 이상의 이런 피부 톤처럼 이렇게 심하게 일그러졌을 때, 심하게 주름이 졌을 때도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하잖아요. 실요법을 해야 할지, 레이저를 해야 할지, 아니면 수술을 해야 할지. 근데 단연코 이런 경우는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절대 수술 외에는 치료가 안 되는, 수술 교정이 안 되는 이런 케이스를 가지고 오늘 간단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러한 케이스 같은 경우 그러면은 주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잔주름이 이렇게 되게 많은 상태인데, 이게 이제 이런 경우는 보통 햇빛에 의해서 나이가 어, 들고 햇빛에 의해서 어, 심하게 선 데미지, 피부가 화상 등에 의해서 피부 속 세포가 화상을 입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주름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콜라겐이 아니고 탄, 우리 피부는 콜라겐 외에 피부를 팽팽하게 잡아당기는 탄성 섬유라고 있거든요. 코일처럼 꼬아져 있는 그런 탄성 섬유, elastic fiber라고 그러는데, 그게 사실은 더 중요한 건데 꼬아진 것을 다시 재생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거기에는 우리가 손을 접근할 수가 없으니까 거대 마케팅 업체 또는 거대 제약회사에서 아예 엄두를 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콜라겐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쪽으로만 접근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아예 regeneration, 아예 그냥 피부를 다시 만드는 그런 쪽에 인체공학, 인체 자체를 바꾸는, 어려보기 어리게 또는 유전자 변형을 통해서 유전자적으로 치료하려고 하는 거고요. elastic fiber를 자체를 만들 수가 없어서 이런 상황에서는 수술적인 방법 외에는 어, 교정이 불가합니다. 이렇게 잔주름이 많은데 설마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뭐 뭐 다른 시술로 또는 우리 이렇게 하는 실로 이게 당길 수 있다? 당겨지지가 않죠. 왜냐하면 당겨지지만은 주름이 더 심하게 이렇게 가운데로 모는 거니까, 실은 가운데로, 여러분들 생각할 때 실은 위로 올린다고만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실도 있지만 주로 하는 것은 실을 톱니 방향을 바꿔서 가운데로 몰아주는 거예요. 실제로는 수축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이쪽, 이쪽, 이쪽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수축되겠죠. 그래서 이제 실로 하는 방법은 가운데로 나, 당기는 건데, 이런 경우 주름이 있는데 아주 많은데 실로 가운데 당겨서 무슨 소용이 있어요? 이 주름이 이리 가거나 아니면 더 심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나이가 있고 그 다음에 잔주름이 이렇게 심하고 어, 피부의 톤 자체가 아주 상실되어 있을 때는 수술적인 방법으로, 즉 늘어난 피부를 당기고 남는 피부를 제거를 귀 쪽으로 해서 없애주는 것이 수술, 에, 가장 어, 필요한 수술이고, 어, first of choice. 그런 이외에는 수술 방법, 이외에는 교정 방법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갈등하는 경우는 어, 이제 주름이 조금 없는데, 이렇게 주름이 있지 않는데 잔, 약간의 입가에 웃을 때 표정 지을 때 잔주름, 그 다음에 목의 주름 이랬을 때 과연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럴 때 보조적으로 이제 이런 경우에는 보조적인 경우, 즉 레이저 박피나 또는 실 또는 초음파를 이용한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써마지 같은 고주파 이런 것을 이용해서 보조적으로 하셨을 때 노화를 좀 늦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주름이 심하게 돼 있을 때는 어, 결국은 수술적인 방법밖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연예인들이 아, 피부가 많이 지금 뭐 아, 오십, 육십이 됐는데 피부가 아주 팽팽해. 그 좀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은 아, 대부분은 수술을 하고 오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을 그 기간 동안에 보통 한 일, 이 개월 또는 오, 육 개월이면 충분히 예, 어, 부종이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수술로서 이렇게 젊음을 유지하는 거지, 결코 화장품, 결코 그 어떤 시술로 이렇게 좋아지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계속 일부 개선은 될지만, 될지언정 계속 나이를 가면 늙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연예인들이, 어, 나이가 있는데 오십, 육십 대인데 아직도 여전히 삼, 사십 대다 그러면 수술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것은 입가의 주름과 그 다음에 목의 터키넥이라서 목에 이렇게 두 줄의 주름 또는 세 줄, 네 줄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목을 이렇게 뒤로 당겼을 때 목의 주름선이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 이게 이제 우리가 터키, 닭 터키라는 어, 칠면조의 주름처럼 처졌다 그래서 터키넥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그런 주름들이 생겼을 때는 원인은 일 번 어, 광목근, 덮어있는 이 광목근이 피부와 함께 붙어있는 광목근인데 거의 기능은 없습니다. 아래로 살짝 내리는 그 기능 외에는 거의 피부하고 붙어 있지만은요, 아니 광목근이 처져서 힘이 없어서 나이 들어서 처져서 피부랑 같이 처져요. 사실 이게. 그래서 이런 주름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제 그 이유가 하나, 두 번째로 피부만 처져서 이렇게 목주름이 쭉 처져 내려와서 생기는 거, 이게 두 번째 이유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도 마찬가지로 목을 피부를 귀 쪽으로 해먹 걸듯이 당기거나 또는 그러한 수술과 함께 가운데서 목 근육을 플라스틱 성형하는 거, 목 근육을 묶어주는 거예요. 코르셋처럼 코르셋 성형 수술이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목 근육을 묶어주고 가장자를 당겨주고 이 두 가지를 같이 이런 경우는 같이 필요합니다. 아, 이게 심하지 않을 거, 목 터키넥이 없거나 이 주름 세로 좀 주름이 심하지 않을 때는 해먹 수술은 뭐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입가의 주름은 여기는 이제 스마스층 밑을 깊게 내려와서 입가까지 내려와서 스마스층까지, 즉 겉옷, 그 다음에 속옷 아래쪽까지 깊게 내려와서 입가까지 박리를 해요. 그렇게 해서 당겨야만이 이게 입가에 이런 주름이 해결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피부만 당겨서는 입가 주름이 해결되지 않고 전체 여기까지 어, 스마스 아래쪽까지 박리를 해서 해야만이 이 수술이 해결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그려보면은 아래쪽까지, 이쪽 아래쪽 여기까지 전체를 다 귀 앞에서 피부를 열고 사각에서부터 눈꼬리까지 이 연결선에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스마스 아래로 파고 들어가서 그래서 입가까지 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박리 범위는 이쪽에서 박리 범위는 깊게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그렇게 해야만이 입가의 주름이 해결된답니다. 이런 이 여기서는 이제 이 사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수술 이러한 경우 심하게 이렇게 피부 톤이 상실돼서 텍스처가 너무 질감이 오래된 가죽처럼 이렇게 변했을 때는 무조건 수술이 필요하다는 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입가 세로 주름, 이렇게 이렇게 입가에 세로 주름들 있죠. 이건 입을 이렇게 늘리지 않는 이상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 힘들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수술을 당겨서 어느 정도 어, 개선이 되는 건데요. 이런 경우는 또 사실은 인중 아래쪽에 인중 부위를 이렇게 절제를 해서요. 인중 아래쪽을. 그래서 피부 긴장성을 높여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로 주름에 여전히 바깥쪽에서 온 주름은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당기는 거고요. 측면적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조금은 팽창하게 되고요. 입이 많이 늘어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레이저 피부 박피를 좀 해준답니다. 피부 박피 해주고, 그 다음에 심지어 그 속의 층을 좀 수축하는 울세라도 좀 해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즉 당기고 인중 축소해서 피부의 여유 부분을 없애주고, 어, 그러면서 입술이 좀 올라가서 입술이 이렇게 올라가 당겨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젊어져 보이겠죠. 그리고 나머지 세로 주름이 있으면 레이저 박피를 하고, 그 다음에 어, 레이저 박피, 그, 어, 그 다음에 초음파 등을 이용해서 어, 안쪽 층을 가운데로 좀 몰아주고 수축시켜주는 거예요. 이런 어, 복, 어, 복합적인 시술과 수술이 동시에 이루어졌을 때 세로 주름이 어느 정도 아예 없어지는 게 아니고 개선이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입술에 이런 경우는 이제 입술에 대해 사실은 여러분들이 조금 그리고 화장에 대해서 좀 어, 조금 이해가 이제 소극적일 수 있는데, 이런 경우 화장을 조금 하시, 반영구 화장을 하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젊어지는데. 그래서 꼭 여러분들 의사가 무슨 화장까지 손대냐 입니다. 반영구 화장을 이렇게 같이 하시면은 상당히 어려 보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이상 오늘은 아주 심하게 나이 든 케이스를 가지고 이랬을 때 수술을 어떤 방법으로 치료 교정을 하는 것이 좋을 건지, 즉 수술 방법이 최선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선의 진력을 다하고 있는 코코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배정 원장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